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5월 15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전 4시 토트넘 대 맨체스터시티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토트넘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 5위에 위치해 있으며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 확보를 위한 치열한 경쟁 중에 있습니다. 토트넘은 홈에서의 경기력이 더욱 돋보이는 편입니다. 이번 경기도 토트넘의 홈구장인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개최되어 홈 이점을 최대한 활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시티는 압도적인 경기력을 바탕으로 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 동안 꾸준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원정 경기에서도 뛰어난 성적을 자랑합니다. 시티의 경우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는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몇 년간의 상대 전적을 보면 맨체스터 시티가 토트넘에 비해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큰 경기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곤 했으며 특히 홈에서는 더욱 강력한 경기를 펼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맨체스터 시티의 기술적 우위와 토트넘의 홈 이점이 충돌하는 양상을 보일 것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강력한 공격진을 앞세워 공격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것이며 토트넘은 안정적인 수비와 역습을 통해 맞설 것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맨체스터 시티가 2대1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토트넘의 공격력도 무시할 순 없으나 시티의 전체적인 밸런스와 경기력이 이번 시즌 동안 더욱 우수했기 때문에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 픽으로는 맨시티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